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18장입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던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했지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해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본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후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아멘. 오늘 주신 생명의 말씀은 예레미야 14장 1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중에 13절만 보겠습니다. 13절. 이에 내가 말하되 슬프도소이다.
말하되 슬프도이다.
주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주여 선지자들이
선지자들이 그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칼을 보지 아니하겠고 기근은 너에게 이르지 아니할 것이라.
아니하겠고
내가 이곳에서 너에게 확실한 평강을 주리라 하나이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이 생명의 말씀을 받아 우리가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오늘 비가 밖에는 많이 오고 있습니다. 성령의 단비가 우리에게 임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셨습니다. 오늘 말씀도 역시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너무나 심하고 그 하나님의 진노가 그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가뭄과 기근과 이제 칼과 포로가 돼서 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나그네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곧 이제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망하고 남유다는 바벨론에 망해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서 그 모진 고통을 당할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절대 모든 제약된 모든 것들을 잊지 않으십니다. 지금 이 시대는 그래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시는 대속함을 입어서 우리는 지금 죄 가운데 살고 있어도 하나님의 진노 앞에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지만, 이 시절에는 예수님이 아직 메시아가 도래하지 않았기 때문에, 메시아가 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범죄한 자들에게는 그만한 보응이 그때그때 내려졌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살 길이 없는 것이죠. 이분은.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을 멸망시키는데 내가 그냥 멸망시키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너희들을 네 가지로 벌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15장까지를 쭉 보게 되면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내가 그들을 네 가지로 벌하리니 곧 죽이는 칼과 찢는 개와 삼켜버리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으로 할 것이며, 이렇게 말씀하시는 내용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 앞에 기도해도 안 되고 사람들에게 구걸해도 안 되고 적군들에게 살려달라고 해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벨론 이 나라가 쳐들어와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 부류는 포로로 끌어가고 한 부류는 칼로 쳐서 다 죽여버리고 한 부류는 자기네들끼리 또 죽이고, 이런 정말 비참한 그런 최후를 맞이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예레미야는 그 말을 듣고 통곡을 했습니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돌이켜 주시옵소서 하고 간절히 기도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너희 선조들 가운데 므낫세라는 왕이 너희를 다스리면서 지었던 죄를 나는 기억하고 있다. 므낫세가 지었던 죄가 무엇입니까? 그의 아버지는 히스기야였습니다. 히스기야는 믿음이 참 좋은 아버지였죠. 근데 히스기야가 죽고 나서 므낫세가 왕이 됐을 때는 나이가 어렸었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헵시바였죠. 그는 나이가 어려서 어찌 보면 어머니의 영향을 받았는지도 모르겠고 아무튼 자기의 마음대로 하지 못했던 그런 시기였을 것 같습니다. 이게 50년 동안 나라를 다스렸지만 그는 히스기야가 산당을 다 부셔버리고 거기에 하나님을 섬기는 제단을 쌓았는데 그곳에 다시 우상을 숭배하고 우상을 섬기는 제단을 쌓았어요. 그리고 저 이방 풍습인 불 가운데로 지나가는 풍습을 자기 아들에게 행했고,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죄를 범했느냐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더라고요. 내가 저 애굽 땅에서 출애굽을 하면서 죽였던 그 멸망시켰던 애굽 사람들보다도 더 많은 사람들이 우상을 숭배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죄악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선지자들에게 통해서 얘기했건만은 열왕기 상하를 보게 되면은 왕들의 그 행적에 대해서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면은 또 얼마 못 가서 또 우상을 숭배하고 또 범죄하고 그리고 또 하나님 앞에 죄를 갖다가 고백하면서 또 잘못했다고 하면 또 하나님이 또 인정해주고 그들을 갖다 용서해주고 그러기를 계속해서 했던 이스라엘 백성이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참고 또 참고 또 참고 몇천 년 동안을 참으신 거예요. 쉽게 말해서. 예, 약 6,000년을 참으신 거죠. 그렇게 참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돌아오질 않았습니다. 그들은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멸망하기로 작정을 하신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예레미야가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여호와께 기도하오니 원하건대 주는 나를 기억하시며 돌보시사 나를 박해하는 자에게 보복하시고 주의 오래 참으심으로 말미암아 나로 멸망하지 아니하게 하옵소서. 주를 위하여 내가 부끄러움 당하는 줄을 아시옵니다 하면서 예레미야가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다른 사람의 기도는 하나도 안 들어줬는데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의 기도만은 들어주십니다. 그래서 내가 너를 절대 건들지 못하도록 내가 너를 이끌어주겠다. 내 앞에 세울 것이며 내가 만일 헛된 것을 버리고 귀한 것을 말한다면 너는 나의 입이 될 것이다. 그들은 내게로 돌아오려니와 너는 그들에게로 돌아가지 말지니라. 그러면서 예레미야에게도 분명히 얘기합니다. 너는 그들과 함께 제약된 그런 모습으로 보이지 말고 내가 한 말, 내가 그들에게 전하라는 말을 그대로 전해라. 그러면 내가 너는 살려주겠다. 내가 너는 돌아오게 해주겠다. 여기서 돌아가지 말지니라. 그렇지요. 그들의 제약된 곳으로 돌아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들이 아무리 욕해도 돌아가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너를 악한 자의 손에서 건지며 무서운 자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가 악하다고 얘기합니다. 이 시대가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 앞에 범죄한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거 보지 마십시오. 거기에 빠지지 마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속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그 은혜 가운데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그 은혜만이 우리를 살릴 수 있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승리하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직 예수만이 우리의 구원이십니다. 오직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의 죄를 다 고백하면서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들을 용서해 주시고 예레미야를 구원했던 것처럼 우리도 구원해 줄 줄 믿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 가지 잊지 마십시오. 이 나라의 민족의 죄악 가운데에서 돌아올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는 꼭 해야 됩니다. 그래야 모든 백성들이 다시 돌아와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가는 믿음의 백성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이 나라의 민족을 사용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구하여 건짐으로 앞에 바로 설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제약된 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 제약된 속에서도 하나님은 건져주셨습니다. 하나님 건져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우리 두 손 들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을 살려주시고 이 땅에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하게 해주시며 아버지 이 땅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더욱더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달라고 우리 다같이 주를 찬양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도 깨워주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게 해주시고 이 땅에 하나님 아버지의 백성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땅에 제약된 속에서 살아가는 백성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바로 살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그 제약 가운데 건져주시고 아버지 세상 가운데 하나님 녹아져 복음을 전해야 돼. 아버지 제약은 아버지 권리 아닌 거룩한 백성.